인테리어 할 때 같은 돈으로 30평대를 40평대로 보이게 하는 5가지 방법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이 좁을 때는 신발장의 하부를 띄어서 공간감을 만들어주세요. 중문은 설치하지 마세요. 좁은 현관이 두 배로 좁아 보이게 됩니다. 거실의 바닥재는 사이즈가 작은 마루보다는 큰 마루를 사용하여서 보이는 라인이 좀 적어질 수 있게끔 넓게 시공해주세요. 그리고 여기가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이쪽에는 원래 안방 문이 이쪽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요즘은 안방에서 잠만 주무시잖아요. 그렇게 넓은 안방 공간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안방의 공간 일부를 이런 식으로 복도로 만들어서 훨씬 더 넓어 보이고 시원한 공간을 만들어서 30평대가 40평대처럼 보일 수 있게끔 만들어 보았습니다. 주방에는 대면형 아일랜드를 시공하였는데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사이즈는 2700 정도지만 이쪽 공간을 활용하여서 거실에서 봤을 때는 훨씬 더 넓어 보이는 아일랜드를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또 하나는 아래쪽을 살짝 띄워서 이쪽에 공간감을 만듦과 동시에 비율적으로 길어 보일 수 있게끔 연출하면서 30평대에 들어갈 수 없는 아일랜드를 연출하였습니다. 기존에 있던 주방은 이런 식으로 보조 주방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만들게 되면서 또 많은 수납과 조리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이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